자, 저번 시간에는 elevation으로만 올라가서 층이 많이 없었죠? 그쵸? 자, 오늘 시간에는 어, elevation을 이용하는데 vertical elevation 이용을 할 거예요. Vertical elevation. 우리 저번 시간에 긴 머리, 단발머리 vertical elevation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보셨죠? 그거 똑같아요. 자, 일 차 가이드라인. 자, 일 센티미터씩만 자르시고요. 너무 길이가 없으신 분들은 일 밀리미터씩만 자르세요. 자, 일 차 가이드라인 먼저 만들어주세요. 기준선 만들어주세요. 기준선. 기준선 만들어주시고, 자, 빗살로 커트한다. 빗등으로 커트한다. 빗살. 몸이동. 자, 임의적으로 내가 전대각, 수평, 콩, 저 후대각 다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기서 임의적으로 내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똑같이 전대각 갈게요. 정중선 맞춰서 이 차 가이드라인 맞춰서 이 차 가이드라인 같이 공, 같이 연결합니다.
저번 시간에 이거 하는 건 똑같죠? 저번 시간하고 지금 하는 거 똑같아요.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자, 하고 나서요. 뒤에 머리, 이제 위에 머리를 빗질을 잘 해놓으세요. 방사형으로. 사이드는 다중 포인트, 백은 어, one point 해서 빗질을 잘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comb out을 잘 해놓으신 상태에서 이제 어, 뭐를 할 거냐면 one point, one point로 해서 어, vertical, vertical elevation round 만들 거예요. 아셨죠? 자, vertical. Vertical. 빗질 자체가 뭐예요? Vertical이죠? 기준선 잡으세요. 기준 잡아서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지금 머리가 뻗쳐요, 안 뻗쳐요? 안 뻗친다고 제가 얘기했죠? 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안으로 쏙 들어가죠? 그쵸? 자, 단발에서 이렇게 커트하면 안으로 쏙 들어가는 커트가 돼요. 이제 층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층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반딱 나누세요. 정중선. 기준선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기준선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기존에는 처음에는 지금 어디서부터 시작했어요? 위에서 밑으로 시작했죠? 그죠? 자, 지금은요, 밑에부터 위로 올라갈 거예요. 아셨죠? 자, 밑에부터 위로. 자, 첫 번째. 첫 번째. 점점점 올라가요. 올라가면 삼각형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삼각형 보여요, 안 보여요? 삼각형 자를게요, 이렇게. 어? 보이죠? 요거 자르시면 돼요. 어디까지? 아, 처음 vertical 했던 그 방식에서 나올 때까지. 지금, 지금 하는 방법이 무슨 작업이에요? Diagonal elevation. Diagonal elevation.
자, 쑥 넣어봤어요. 안으로 쏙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자, 하고 나서 다시 이동 디자인. 자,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요. 이해가 됐어요? 자, 하나, 버티컬을 잡았죠? 두 번째 각이 이 정도 세져요. 세 번째 이가 정도 되시고요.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뭐가 나와요? 라운드. 아셨어요? 자, 이 정도 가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많이 잘라요? 조금 잘라요? 지금 일 밀리미터씩 자르죠, 제가? 일 밀리미터씩 잘라 나가요, 안 나가요? 나갔죠? 얘도 머리를 그렇게 많이 안 자릅니다. 자, 다시 빗질하다 보면요, 삼각형이 나와요. 그 삼각형은 계속 자르시면 돼요. 그 대신에, 그 대신에 얘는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얘는 여기까지 올라갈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쵸? 얘는 각도 이 정도로 잡으시면 돼요. 이 정도 각도로. 이 정도 각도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굴려서. 아셨죠? 자, 이렇게 딱 해놨어요. 머리 안으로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너무 잘 들어가죠? 그쵸? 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요. 자, 안으로 쏙 들어가요, 이렇게. 음. 자, 반대쪽. 반대쪽 똑같이. 제일 낮은 각도. 정중선에서 나올 때까지 계속 진행합니다. 똑같은 대각 parting elevation이에요. 대각 parting elevation.
지난번과
달라요. 버티컬 했잖아. 버티컬의 diagonal이라니까? 저번 시간에 elevation의 diagonal이고. 달라요? 어? 똑같지 않아? 자, 다시. 층이 더 많이 생깁니다, 저번보다.
다시 사이드까지. 찾아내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일 밀리미터씩 자르세요. 사이드로 가면 갈수록. 자, 보세요. 전부 다 다르다니까요. 층이 더 많이 졌어요, 안 졌어요? 어? 층이 더 많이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더 훨씬 많이 생겼죠? 그쵸? 자, 혹시 모르니까 정중선에서 elevation 잡아서 또 다시 체크, 크로스 체크. 몇 밀리씩? 일 밀리미터씩. 체크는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안 좋다? 좋다. 헷갈리지 마요. 제가 지금 세 가지 간다, 한다고 그랬어요. Horizontal, diagonal, vertical, diagonal, vertical, vertical, vertical. 오늘은 저번 시간에는 horizontal diagonal 들어갔고 오늘은 vertical에 diagonal 들어갔어요. 다음 시간에는 vertical, vertical 들어갈 거예요. 아셨어요? 헷갈리지 마세요. 자, 요 상태에서 옆에 사이드는 커트가 됐어요, 안 됐어요? 옆에 사이드 됐어요, 안 됐어요?
아직 안
안 됐어요. 그쵸? 옆에 사이드는 아직 안 됐어요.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말발굽 존 코너 정리 일 센티미터 미만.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해서 넣어주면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가죠? 그쵸? 어, 코너 정리 안으로 일 센티미터 미만.
자, 일 센티미터만 이렇게 reverse 방향에서 하다 보니까 뭐예요? 모든 머리가 안으로 다 들어가요. 이렇게. 그 대신에 자, 백을 보세요. concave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concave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Concave 나왔죠? 층이 저번보다 많아요, 적어요? 많죠? 그 대신에 여기에서 생기는 이제 위험 지역이 이따가 이제 보일 거예요. 이 위험 지역은 제가 이따 컨트롤하는 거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자, 가서 해보세요.